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이 시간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화해에 대해서 속죄와 더불어서 함께 이야기를 나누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그리스도께서 그 인류를 위해 죽음을 받아들이기로 이렇게 선택하셨다고 했던 이야기를 마쳤습니다. 오늘은 이 화해에 대한 관련된 성경 말씀을 몇 가지 소개를 또 드리고 그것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먼저 로마서 5장 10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두 번째는 고린도후서 5장 18절에서 19절 말씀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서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곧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 세 번째로는 골로새서 1장 20절의 말씀입니다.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심이라. 네. 지금 우리는 여기서 속죄에 대한 어떤 신학적인 이론은 시도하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자신과 인간 사이의 화해를 확립하는데 앞장서셨고 형언할 수 없는 그 치욕을 겪으셨다는 것을 사람들이 볼 때 논쟁의 여지가 없는 사실이라는 점을 간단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분의 죽음 이후부터 하나님을 향한 그들의 태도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이 문제에 대해 뭔가를 해야 한다는 말을 하기 어려웠지만 그 불안감이 거의 기적적으로 사라졌습니다. 무슨 일이 있었는지 정확히 설명하기는 어렵지만 사람들은 뭔가가 일어났다는 것을 느끼고 있습니다. 특히 불편하고 위협적으로 느껴졌던 그 신에 대한 생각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구약의 하나님 말씀하는 겁니다. 이전에 그 불가피한 심판자는 연인이자 이제 구출자로 여겨지고 그 아이디어의 수정이 전혀 갑작스럽더라도 상당한 그 감정적 해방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이 나를 위해 죽으셨다는 제안에 정신적으로 동의하는 것은 불행하게도 특정 유형의 마음에는 너무 쉬운 일입니다. 하나님이 인간의 속박을 끊으셨다는 믿음은 그건 굉장히 깊은 문제입니다. 신의 개념이 클수록 이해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사실을 받아들이면 우리의 전체 성격이 바뀝니다. 도덕적인 감각이 있는 그 대부분의 사람들은 무의식적으로 자신을 변호하려 할 것입니다. 그 노력은 우리가 의식적으로 인식하지 못할 수도 있지만 여전히 우리 가운데 존재합니다. 진정한 죄에 대한 그 확신은 항상 우리 앞에 있습니다. 자신을 정당화하려는 노력과 그 죄값을 갚으려는 절망적인 그 시도를 포기하는 것은 큰 안도감을 줍니다. 이는 삶의 중심이 자신에게 있어야 한다는 잘못된 생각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이 중심을 하나님께로 옮기는 것은 교만을 깨고 마음의 습관을 변화시키는 것입니다. 이 전환이 이루어지면 엄청난 해방감과 이전에 억눌려져 있던 참나 에너지가 자유롭게 됩니다. 이것이 신약에서 말하는 구원입니다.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반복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것은 모두 삶의 중심, 확신이 자기 자신에게 있어야 한다는 잘못된 생각에 기초한 것입니다.
그 중심적 신뢰를 하나님이셨고 지금도 하나님이신 참으로 완전한 한 분에게로 옮기는 것은 교만에 타격을 주고 마음의 습관을 깨트리는 것입니다. 그러나 전환이 이루어지면 완화와 그 방출이 엄청나며 이전에 억압되었던 그 에너지가 자유롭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신약에서 구원받는다는 의미입니다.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물론 이는 단순한 이론과는 거리가 멉니다. 모든 시대, 모든 나라, 그리고 매우 다른 문화와 기질을 가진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그 화해 행위에 거의 같은 방식으로 반응해 왔습니다. 실제로 증거의 무게가 너무 커서 우리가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이해할 수 없고 설명할 수도 없다면 여기에는 우리가 정의할 수 있는 범위를 넘어서는 그 미스터리가 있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 현명할 것입니다. 우리는 사람이 되신 하나님이 헤아릴 수 없는 일을 행하셨다고 말할 수 있는 겸손을 가질 수도 있고 그 위대함은 우리가 아주 제한된 범위에서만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비록 우리가 경외감을 느끼더라도 우리는 마음을 사용하는 것을 멈출 필요가 없으며 이 법이 인간의 품성을 감동시키기 위해 고안된 뛰어난 심리적 그 정확성에 참 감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미 어느 정도 사랑과 진리 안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이 법의 힘과 요점을 거의 직관적으로 보게 될 것입니다. 아무리 은밀하게 교만과 또 자기 사랑에 사로잡힌 사람들은 그 법이 그들을 괴롭힐지라도 아마도 놀랄 것도 없고 존경할 것도 거의 보지 못할 것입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을 말하는 겁니다. 이상하게도 깨달은 사람들에게 그것은 마치 오랫동안 잊혀진 삶의 진정한 의미에 대한 문을 여는 열쇠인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리스도의 행위에서 하나님과의 교제에 이르는 길을 찾는 사람은 자신의 영적 가난을 깨닫는 사람입니다. 빈손으로 돌아선 사람은 바로 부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기존의 성격을 드러내는 시금석을 갖고 있지만 그보다 훨씬 더 많은 것을 갖고 있습니다. 교만하고 자기를 사랑하는 사람이 하나님이 그런 분이심을 일단 알게 된다면 그의 가치관 전체에 의식의 혁명이 일어날 수 있으며 때로는 그 혁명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부주의하게 사는 사람이 이 행위가 항상 일어나고 있는 일의 그 결정체라는 사실, 또 무관심을 포함한 모든 종류의 그 죄가 마음속으로는 하나님을 파괴하려고 한다는 사실을 단 한 번이라도 안다면 그 역시 매우 다른 눈으로 삶을 바라볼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명령을 천둥처럼 내리실 때 사람들은 두려워하지만 그들의 마음은 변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이 예수님이 인간으로서 고통받고 유혹받고 땀을 흘리고 또 고통받으며 범죄자처럼 죽는 모습을 본다면, 그러고도 변하지 않는다면 그는 정말로 완고한 사람일 것입니다. 하나님일 뿐만 아니라 인간의 대표자라는 그리스도의 그 주장은 거의 믿을 수 없을 만큼 강력한 그 자기력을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소란스러운 그 작은 나라 팔레스타인에서 사법살인이 발생한 지 2000년이 넘었지만은 여전히 사람들은 죽음을 개인적인 문제로 여깁니다. 그것은 그들 자신의 그 반의식적인 필요를 충족시키기 위해 고안된 것 같습니다. 사도 바울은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위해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마치 예수님의 희생이 그에게만 영향을 미친 것처럼 말이죠. 하지만 그 말은 그의 시대 이후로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영향을 주었습니다. 이 화해는 매우 널리 받아들여져서 이제 무시할 수 없습니다. 특히 영적으로 민감한 사람들에게는 예수님의 화해를 부정하는 것이 유일한 대안적 사고 방식입니다. 이 말은 즉 영적으로 민감한 사람들은 예수님의 화해를 받아들이거나 그렇지 않으면 이 사실을 부정하는 것 외에 다른 선택지가 없다는 뜻입니다. 네, 그래서 위에서 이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가 아는 한 죄와 죄의 용서에 관한 문제에 관해 많은 말씀을 하신 것이 아니라 직접 증명함으로써 완전하고 만족스러운 대답을 주셨다고 언급했습니다.
인간의 그 마음속에 항상 존재해 왔던 또 다른 질문이 있습니다. 즉 죽음 이후에도 삶이 있을까 하는 그 이제 부활하고 연결된 문제인데 그 부분은 다음 시간에 이야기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